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울산 주경다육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 예쁜 아이들 많이 준비했고요. 한 삼분의 일은 또 풀분으로 많이 준비했습니다. 어, 화분이 남는다고 풀분 올려달라고 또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 조금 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또 예쁜 화분에 예쁘게 담긴 아이들도 많이 있고요. 자, 오늘 또 일 번부터 하나하나 같이 봐주시고 힐링도 하시고요. 또 찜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일 번이고요. 자, 토스카넬리 칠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이 아주 큰 아이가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손톱 한번 보세요. 와, 멋지지요? 자, 크기가 세 개다가 다 비슷한 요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네요. 자, 화분하고 전체 모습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이 번 라디칸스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는 합식이고요. 자, 잎장에는 붉게 지금 물이 제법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이고, 작은 꽃대들이 이렇게 쭉 올라와서 하얀 꽃이 작게 작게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요것도 꽃 피면 하늘하늘한 모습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 삼 번 레티지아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 되고요. 목대는 목줄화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사각분에 가득 담겨 있습니다. 사 번 샤이먼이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여기 목대가 쭉 올라가 있고요. 잎장은 길쭉길쭉 하면서 끝부분에 빨간 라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전체적으로는 키가 좀 큰 편이지요. 그 다음 오 번 호빗땅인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잎장마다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었네요. 약간 다홍색으로 전체가 색감이 너무 예쁘게 다 들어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이렇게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육 번 레드 염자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올려주고요. 안쪽 잎장에는 약간 오렌지도 있고 노란색도 보이네요. 자, 화분 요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칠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이쪽은 생얼이 크게 자리 잡고 있고요. 또 이 부분은 또 철화도 좀 보이고요. 자, 생얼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안쪽은 좀 연두빛하고 노란색이 보이고요. 아래쪽엔 또 이렇게 작은 얼굴도 있습니다. 자, 화분은 키가 좀 많이 큰 편이지요. 그 다음 팔 번 러블리로즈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십, 십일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잎장에는 약간 보랏빛으로 물들어 있는 편이고요. 요거는 또 보석이 달린 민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구 번 라자가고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주변으로는 자구가 여러 개 이렇게 있습니다. 전체 자구가 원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지요. 색감도 다 잘 올라 있는 편이고요. 요거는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십 번 레드베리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이렇게 모여 있고요. 잎장 하나하나가 동글동글하고 윤기 반짝반짝하지요. 자, 빨갛고 약간 초록 부분도 있고요. 더 달구면 전체가 아주 새빨개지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십일 번, 자, 이 아이도 레드베리고요. 여기는 더 큰 분에 많은 양을 심어놨네요. 얼굴은 더 작게 작게 생긴 아이들이 모여 있고요. 잎장이 아주 깨알같이 동글동글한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 윤기가 반짝반짝하네요. 십이 번 매직잼 골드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 안쪽 잎장에는 노랗게 색감을 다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빨갛게 색감이 다 들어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십삼 번 레드 염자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요거 위쪽에 색감 한번 보세요. 빨갛게 색감 너무 예쁘지요? 자, 목대는 안쪽에 이렇게 목재라 되어 있고요. 자, 여기 화분은 키가 조금 큰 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십사 번 골든글로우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자, 앞에 여기 작은 아이가 하나 있고 목대 올라가서 여기 큰 얼굴이 있습니다. 전체가 살구빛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참 예쁘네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십오 번 페르독스 철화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쪽 생얼이 있고요. 요쪽에도 군데군데 생얼이 들어가 있고 철화하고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약간 어두운 붉은색으로 색감이 들어가고요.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십육 번 홍매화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 아래쪽으로 얼굴이 여러 개 있고요. 또 목대 올라가서 여기 키 큰 아이가 또 얼굴을 이렇게 달아주고 있습니다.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이 올라갔고요. 자, 화분은 키가 좀 높은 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십칠 번 캐시미어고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다 자리하고 있고요. 작은 얼굴들이 아래쪽에는 쫌쫌하게 더 들어가 있습니다. 색감도 제법 다 올라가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십팔 번 터치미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 얼굴 하나하나마다 조금 크게 생겼고요. 여기 안쪽에는 작은 얼굴이 나오고요. 잎장 끝에는 빨갛게 점 꼭 찍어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화분이 세트로 요렇게 두면 괜찮을 아이네요. 십구 번 줄리아나고요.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여기 밥이 좀 많습니다. 윗부분에 빨갛게 색감이 다 들어있고요. 자, 안쪽에는 약간 안쪽 잎장엔 초록도 조금씩은 보이고요. 자, 화분은 크기가 이 정도로 큽니다. 그 다음 이십 번 펜지고요. 사만 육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한 십 두 되네요. 와, 얼굴이 예쁩니다. 아래쪽에는 전부 핑크빛 보여주고요. 또 안쪽 연두빛도 색감이 참 예쁘게 들어있지요. 화분에 가득 이렇게 얼굴을 달아주고요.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에 코사지가 달린 화분, 키가 높은 화분이고요. 요거는 가격이 아마 화분 가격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일 번 롤리폴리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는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전부 다 색감이 다 잘 들어있는 편이고요. 목대가 쭉쭉 뻗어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이십이 번 줄리아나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한 칠 도 정도로 보이네요. 자, 여기 안쪽에 초록이 조금 있고 바깥쪽은 다 약간 어두운 붉은색으로 색감을 다 올려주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이십삼 번 엘시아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작은 얼굴들이 쫌쫌이 엮여 있지요. 한 십 도는 넘을 것 같고요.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들어가 있고 또 손톱 뒷면으로는 세로 라인도 빨갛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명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이십사 번 론잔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뽀얀 듯이 있으면서 피망을 또 많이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끝부분에 붉은색이 조금 더 많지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이십오 번 덕양갈매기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 목대가 쭉 올라가고요. 잎장에는 보시면 여러가지 색감으로 되어 있죠. 세로 줄을 그려주면서 테두리에는 붉은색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풀분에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이십육 번 소인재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 소인재 치고는 얼굴이 좀 크고 잎장이 통통하네요. 잎장 위에는 다 붉은색으로 라인이 딱 들어가 있고요. 색감도 예쁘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이십칠 번 브래들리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 색감 참 예쁘지요? 끝부분에 붉은색 다 올렸습니다. 약간, 어, 핑크도 좀 보이고요. 자, 요렇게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이십팔 번 엘히어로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꽃 한 송이가 피어 있는 것 같지요? 자, 잎장은 얇고요. 꼭 꽃이 핀 듯한 요런 모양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구 번 멜로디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안쪽 잎장에는 끝부분에 붉은색이 조금씩 들어가 있고요. 잎장 전체에는 오렌지빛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삼십 번 로사라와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요것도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잎장에 빨갛게 색감이 다 들어갔고요. 어, 요거는 이제 두 얼굴로 나누어지는 것 같지요. 어, 꽃대는 아닌 것 같고, 자, 요렇게 요것도 풀분에 있습니다. 그 다음 삼십일 번 아르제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요거는 사두로 되어 있고요. 잎장 끝에 색감이 너무 빨갛게 예쁘게 잘 들어있네요. 자, 요거는 또, 어, 토인형 화분인데 요거 화분 가격이 조금 있다 보니까 이렇게 금액이 정해졌습니다. 그 다음 삼십이 번 제스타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큰 얼굴이 한 네 개 정도 됩니다. 그리고 또 큰 얼굴 옆에 이렇게 자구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귀여운 토우인형 화분에 심어놨습니다. 삼십삼 번 누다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목질화 되어 있고요. 어, 투수는 조금 작은 편입니다. 안쪽 잎장으로는 이렇게 좀 더 빨갛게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 화분은 사각분 옆으로 긴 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삼십사 번 피카츄고요. 사만 사천 원입니다. 자, 여기 토끼 귀같이 이렇게 생겼지요. 자, 끝부분에 빨갛게 점 꼭 찍어주고요. 또 요런 것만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 다음 삼십오 번 라즈베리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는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 양쪽으로 자구 두 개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뽀얀 분바르고 약간 핑크가 감돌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삼십육 번 아르제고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자, 양쪽에 큰 얼굴 두 개가 자리 잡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장 안쪽은 아주 새빨갛게 물이 진하게 들었습니다. 자, 요거는 보석 있는 민화분입니다. 그 다음 삼십칠 번 보라공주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이 도로 되어 있고요. 잎장에는, 어, 진한 어두운 보라색으로 이렇게 색감이 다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삼십팔 번 멘도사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가는 목대들이 쭉쭉 뻗어 있고요. 잎장은 통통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한 살구빛을 머금어주고 있고요. 자, 화분에 풍성하게 담겨 있지요. 그 다음 삼십구 번 벤바디스고요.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여기 큰 얼굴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작은 얼굴이 몇 개 더 있습니다. 전체가 오도로 보이네요. 손톱은 빨갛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예운분입니다. 그 다음 사십 번 루비고요. 이만 원입니다. 요거는 오도로 되어 있네요. 아, 색감도 참 예쁘지요? 보라색으로 되어 있고 여기 이제 꽃대가 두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이 피면 또 꽃도 예쁜 아이죠. 그 다음 사십일 번 론잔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 잎장에는 뽀얀 분 바르고 군데군데 피멍을 많이 가지고 있네요. 아, 요것도 색감이 은은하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사십이 번 라즈베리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주변에 또 자구를 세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뽀얀 분 바르고 아래쪽 잎장에는 약간 핑크가 들어가 있고요. 빨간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사십삼 번 마커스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합식이라고 합니다. 요쪽 전체가 한 몸이고요. 여기 뒤쪽에는, 어, 낱개로 이렇게 같이 심어놨다고 합니다. 색감이 참 예쁜 아이죠. 자, 마커스가 막 자란다고 하는데 이 아이는 그렇지가 않네요. 자, 예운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사십사 번 핑크플로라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여기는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이 조금 큰 편이고요. 자, 잎장 끝에 아, 피멍 든 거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잎장이 조금 넓게 생겼고요. 와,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사십오 번 아비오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솜털 보송보송 다 달고 있고요. 그리고 잎장 끝쪽은 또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지요. 화분 보시고요.
사십육 번 노블레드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와, 이 아이도 색감 너무 예쁘죠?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어, 양옆과 앞에 이렇게 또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 전체 다 색감이 빨갛게 잘 들었네요. 그 다음 사십칠 번 홍포도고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또 수형이 한가운데 위에 반듯하게 있고 옆에 아이들은 얼굴이 조금 세워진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갈색이 진하고요. 잎장은 통통하니 생겼습니다. 요거는 성경분 같아 보이네요. 자, 이제 사십팔 번부터는 모두 풀분의 아이들입니다. 자, 여기 백야가 나와 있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손톱 끝에는 빨갛게 좀 꼭꼭 찍어주고요. 자, 잎장이 하나하나가 조금 큼직큼직하게 생겼지요. 그 다음 사십구 번 플로라고요. 만 원입니다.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이 아이는 잎장이 아주 넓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어, 금붉은 손톱을 보여주고요. 잎장 아래쪽에 한번 보세요. 통통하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오십 번 홍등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잎장이 스푼처럼 오목하게 아주 예쁘게 생겼지요. 요즘 많은 분들이 홍등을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자, 요것도 크게 키우면 너무 예쁜 모습 보여줍니다. 그 다음 오십일 번 아이스핑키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와, 두수가 많네요. 부케 수형을 해주고 있고요. 색감도 다 골고루 잘 들었습니다. 와, 진한 살구빛 다 들어있고요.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오십이 번 터치미고요. 만 삼천 원입니다. 자, 두수가 한 팔 두는 될 것 같고요. 자, 잎장 끝에는 빨갛게 좀 꼭꼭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오십삼 번 루쭈고요. 구천 원입니다. 요거는 한 오 두 정도 되겠네요. 뽀얀 분 바르고 연한 핑크를 머금고 있습니다. 자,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오십사 번 레드벨벳이고요. 만 원입니다. 자, 여기 안쪽에 한번 보세요. 완전 젤리화 다 돼 있고요. 잎장이 넓고 통통하게 생겼지요. 끝부분이 너무 귀엽습니다. 그 다음 오십오 번 옥연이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옥연 목대 한번 보세요. 요렇게 목질화 되어 있죠. 잎장은 줄어서 아주 작게 되어 있습니다. 진한 보라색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오십육 번 원종 모금 뷰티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 꽃이 폈습니다. 작은 꽃들이 몽글몽글 맺혀서 요렇게 다 펴 있고요. 또 요쪽은 이제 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오십칠 번 보라공주고요. 팔천 원입니다. 자, 여기 이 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진한 어두운 보랏빛으로 이렇게 색감 보여주네요. 그 다음 오십팔 번 파인로즈고요. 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 자, 잎장에 금붉은 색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또 약간 어두운 색이 또 아주 매력 있는 아이죠.
오십구 번 로사로아고요. 만원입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크게 생겼습니다. 저 앞쪽에, 어, 하나 소개했는데 거기는 오래돼서 아주 묵은 아이고요. 이 아이는 아직 좀 덜 달구어진 모습이지요. 그래도 색감이 참 예쁩니다. 그 다음 육십 번 립스틱이고요. 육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가 크고요. ip장 끝에는 새빨갛게 물이 다 들어있습니다. 빨간 깨를 많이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그 다음 육십일 번 라자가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여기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이쪽에 또 자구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ip장 끝에는 이렇게 색감이 제법 들어가 있지요. 그 다음 육십이 번 황비왕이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위쪽으로는 큰 얼굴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고 속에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속에 아주 촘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손톱은 빨갛게 색감 올려주고요. 그 다음 육십삼 번 춥스철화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ip장이 쫌쫌하게 이렇게 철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ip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지요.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육십사 번 연지곤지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오도로 되어 있네요. 야, 연지곤지는 여기 끝부분에 핏빛이 예쁜 아이죠. 자, 이렇게 군생으로 키워도 참 예쁠 것 같네요. ip장 통통하고요. 그 다음 육십오 번 미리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약간 작은 얼굴 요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은 요렇게 약간 보라와 핑크를 같이 보여주고요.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육십육 번 크림티고요. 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분이 아주 매력 있습니다. 뽀얗게 이렇게 분을 다 바르고 있고요. ip장 끝에는 살짝 핑크가 감돌고, 자, 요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 육십칠 번 흑장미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쪽 여기 요렇게 해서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ip장 안쪽에 보세요. 요렇게 젤리처럼 되고요. 손톱에는 좀 검은빛이 좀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육십팔 번 보라청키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또 요런 아이는 새로 나왔다고 하네요. 자, ip장은 큼직하게 생겼고요. 분 바르고 전체가 약간 살구빛도 있고 보라빛도 있고 그러네요. 그 다음 육십구 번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얼굴이 아주 큰 편이지요. ip장에는 윤기가 반짝반짝하면서 색감이 아주 빨갛게 잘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는 안에 또 이렇게 목대 안 보시고요. 목대도 굵은 아이입니다. 그 다음 칠십 번 마디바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약간 작은 얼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는 약간 핑크와 보라가 같이 보이고요. 손톱은 또 빨갛게 이렇게 색감이 올랐습니다. 아, 그 전에 비하면 마디바가 아주 가격이 착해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